네, 저 손으로 잡아봐요. 네. 바짝 잡으면서 당겨줘야지. 가슴 내밀고.
으아!
확실하게 다 잡고, 여기 잡고. 손가락 걸어, 확실하게.
아, 너무 아픈데.
네. 등 내밀고. 이걸 이렇게 들어주면서 확실하게 더 집어요. 더 집어요. 네.
아,
어디가 그래?
여기 어깨가.
어깨가. 아, 다시 한번.
아,
힘 빼고 가슴 끌어올리고, 가슴 이렇게 끌어올리고 이렇게 펴주고.
아, 너무 아파서 못해.
네. 잡아봐요.
아! 아!
또.
아! 아, 진짜. 아!
어서 부르지 말고 확실히 일어나.
와! 방금 뼈 부러지는 느낌 났는데.
부러지는 느낌이 났어요?
아.
일어나봐. 부러졌나 한번 확인하고. 빨리 일어나고.
아.
이렇게 잡아버리면 우에가 편한데, 허리는 뒤로 튀어나오면서 골반이 갖다 이렇게 요즘 말하는 걸로 후방경사가 이렇게 돼버리지.
네.
그러면 몸은 이렇게 구부러지게 돼 있거든.
네.
본인은 세운다 그러면서 이걸 세우는 게 아니고 이걸 세우는 거예요. 봐봐요. 그러니까 여기가 튀어나오지.
네.
그러면서 뭐만 하면 어깨, 목에 힘이 들어가잖아. 어깨도 힘 들어가고.
음.
다시 허리를 잡아줘야지. 허리를 잡으면 어깨에 힘을 줄 필요가 없지. 집으로 따지면 밑에 주축이 탄탄하고 잘 잡고 있으니까 우에가 편하잖아, 그지? 근데 밑에가 계속 흔들리니까 위에서 중심 잡으려고 계속 힘을 줘야 되잖아. 이렇게 집어주고, 이거 서로 날개뼈끼리 서로 갖다 편편하게 일자가 되게 만들어주고. 네. 안에 하지, 그렇게 하지 말고 살짝 힘으로 좀 당겨주자. 그냥 이렇게 내 힘으로 이렇게 조일 수가 있어요. 어깨가 또 말리잖아. 안 된다니까. 어깨는 잡아놓고 이것만 조이는 연습을 해야 돼. 봐봐요. 이 상태에서 갖다 이걸 조일 수 있어야 돼. 이걸 조일 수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조이잖아, 지금.
이걸 어떻게 조이지?
자꾸 연습해야 돼. 지금 이게 벌어져 있잖아, 지금. 자꾸 조이면서 연습을 하라고. 안 되면은 양쪽에 손으로 잡고 어깨는 그대로 잡고 갈비를 갖다 살짝 눌러주는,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쭉 짜주는, 눌러주는, 이걸로 손끝으로 하지 말고, 예, 이걸로 이래가지고 이렇게 살짝 이 간격 있잖아, 이게 갈비 간격, 이 간격 각도를 갖다 좀 좁힌다 생각하고 그렇게만 자꾸 어깨 펴봐요.
네.
예. 그거 자꾸 연습을 해줘야 돼. 연습해가지고 이 앞을 갖다 이거 딱 가다줘야지.
그래서 유모차 가는 할매들 한번 봐봐. 이게 다 내려앉으니까 어떻게 되냐 그러면 유모차 자꾸 이렇게 밀면서 여기 다 튀어나와 있거든.
네.
이래가지고 다니잖아. 다 이거 밀고.
음,
그래 안에 여기 다 뭉치고 나중에 위라든가 심장도 안 좋아지고. 허리 더 내밀고 허리 더 내밀고. 그렇죠. 지금 어깨 모양 괜찮아요 지금. 그 상태를 그대로 유지를 하라고. 근데 자꾸 내가 내 습관대로 돌아가고 싶은 거예요 몸은. 계속 저항을 해줘야 돼. 가다 가다 어디 가가지고 잘 생각나면 다시 한 번 더 피고 다시 피고 다시 피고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보면 나도 모르게 딱 피고 있어요. 그럼 끝난 거예요. 네. 그렇게 그 상태에서 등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한번 오른손 뒤로 해서 한번 다시 천천히 부드럽게 한번 잡아봐요. 힘 빼고 천천히. 네. 그렇죠. 올라가기 확 달라져 있죠. 자, 왼손도 부드럽게 해서 잡아요. 네. 네. 느낌이 어때?
잘 돼요.
잘 되지? 근데 결국은 어떤 자세 아니에요. 등 아니에요. 그죠? 됐어, 놓고. 호흡하고 천천히 내려오는 거예요. 끝나고 나서 신호 주지 말고 바로 와서 자세 바로 잡아요. 그렇게 앉아 있으라고. 그렇게 앉아.